오늘의 급식은 역사적인 급식이다. 그것은 드디어 돈가스와 스프가 함께 나왔기 때문. 그간 된장국만으로는 아쉬웠던 돈가스 한상. 이제 스프가 있으니 제대로 돈가스 루틴을 즐겨보자. 마치 장어덮밥을 네 가지 맛으로 나누어 먹듯 돈가스 커팅을 경건하게 시작한다. 이 네 조각은 그 나름의 방법이 따르게 된다. 자, 첫 번째 조각. 스프에 담근다. 실제로 적신다라는 말의 뜻에서 온 스프. 이 적시는 요리에는 적셔 먹어야 알맞다. 그 사이 다음 루틴으로 넘어가자. 내가 늘 그렇듯이 아무런 소스도 바르지 않은 맨 상태의 돈가스 공략하기. 흰밥에 고소한 튀김 덮밥이 탄생한다. 이어서 다음 루틴. 양배추 케요네즈 샐러드 루틴. 케찹과 마요네즈가 잘 버무려진 샐러드는 돈가스에 아주 좋은 소스 역할을 하게 된다. 아삭아삭. 그리고 이어서 김치. 김치의 그 특유의 상큼함이 지금까지 느꼈던 모든 느끼함을 리셋한다. 어, 오늘은 모닝빵도 나왔구만. 모닝이라는 느낌은 언제나 좋지. 여기에 돈가스와 샐러드를 얹어서 나만의 돈가스 샌드위치를 만드는 것이 이어지는 루틴이다. 크기는 작아도 쿰척쿰척 나무랄 데는 없다. 끝나지 않은 돈가스 루틴. 그 대미는 소스가 장식한다. 난 사실 돈가스의 캐릭터는 오히려 소스가 좌지우지한다고 생각한다. 음, 나쁘지 않은 퀄리티의 소스. 내 입은 이제 돈가스로 온통 한껏 달아올랐다. 이 모든 루틴을 조용히 품어주는 스프의 촉촉함. 음, 나는 이 루틴을 다시 몇 번이고 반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이다.